맞대서 해결책을 좀 가지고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오늘 어, 고 조비오 신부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전두환 씨 재판이 있었습니다. 관련된 얘기를 전남대 오일팔 연구소의 김희송 교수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전두환 씨가 이제 작년에 출석을 하고 지금까지 한 일 년여 동안 이제 아프다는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는 이유로 재판을 피했었는데 오늘 다시 재판정에 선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전두환 씨의 사자 명예훼손 재판을 담당했던 판사가 이번 이제 사 일오 총선에 국회의원 출마를 하면서 이제 사직을 했습니다.
네.
사직 이후에 재판이 이제 연기되어 왔는데요. 새로운 재판부가 구성되면서 새로운 재판의 이제 절차로서 피고인 이제 전두환 씨가 출석을 해서 본인의 신분을 확인해야 되는 인정신문 절차가 진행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제 전두환 씨는 나오기 싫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불가피하게 오늘 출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네.
네.
이, 이번에 또 그 담당 판사가 그만두고 정치권에 나온다는 것도 좀 약간 이해하기 좀 힘들었었고요.
음. 음.
예. 조금 전에 이제 일 년 전 화면을 보고 계시는데 저 때도 많은 분들이 화가 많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화를 좀 진정을 하고 어, 서로 간에 이제 코로나십구도 있기 때문에 좀 자중을 하면서 시위를 하자.
음.
아, 우리의 감정을 좀 드러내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번에 시민들의 반응은 좀 어땠습니까?
오늘 분위기는 격앙됐지만 좀 차분한 분위기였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작년 이제 많은 분들 기억하겠습니다만은 전두환 씨가 처음 재판에 출석을 하면서 많은 분들은 이제 사죄의 말을 하지 않겠냐라고
네.
네.
기대했는데 전두환 씨가 첫 일성이 이것 왜 이래?
음. 음.
음.
오히려 이제 역정을 내고 화를 냈죠. 그래서
그랬죠.
네.
많은 시민들이 분노하게 했고, 그리고 이제 재판 일 년 동안 본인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불출석하고 있, 한다라고 이야기했지만 뭐 만찬을 즐긴다던가 그리고 골프를 즐긴다던가 이런 전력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은 격앙됐었지만
음.
네.
음.
그나마 음, 시민들이 좀 성숙하게 차분한 분위기에서 또, 또 불상사가 발생을 하면 이게 또 오히려 시민들에게 그 새로운 또 빌미가 될 수도 있다 해서 좀 차분한 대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이제 오늘 출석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방금 이제 인터뷰를 시도했던 기자가 이제 광주엠비씨의 김철원 기자인데 어, 책임에 대한 물음을 하는데 뭐 묵묵부답이었었고요.
음.
묵묵부답이었죠.
예, 들어가는 동선도 작년에 좀 예, 뭔가를 느꼈나요?
네.
예, 좀 짧아졌습니다. 동선도 짧아지고 상당히 빨리 들어갔고요. 예.
작년에 좀 이게 출석 과정에서의 충돌이 있었고, 특히 이제 이거에 이라는 발언 때문에 여론의 그 비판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묵묵부답이었던 것 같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씨는 이제 인정신문 이후에 또 헬기 사격은 부인했고, 작년에 재판에 이제 출석을 해서 내내 재판정에서 졸았거든요.
음.
네.
네.
오늘도 또 졸았다라고 그렇게 이제 재판정 소식이 들리기 때문에
어,
네.
여전히 반성하지 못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그건 이제 작년과 올해의 모습들이 일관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그동안 건강상의 이유로 어, 재판에 출석하지는 않았지만 골프를 치러 다니고 호화로운 만찬을 즐기는 등 이런 모습들이 또 포착이 되면서 여론이 더 안 좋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어, 재판부뿐만이 아니라 국민을 우러한 것이 아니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이제 인정신문 이후에는 이제 증인신문 절차였기 때문에 굳이 피고인 전두환이 출석하지 않을, 않아도 되는, 그리고 이제 재판부가 어, 불출석 사유를 인정을 해서 당시에 이제 불출석 사유는 고령이고
네.
네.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기 때문에 기억력에 좀 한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불출석 이제 허가를 받았는데, 실제 이제 재, 그 재판 진행되는 과정들 속에서 전두환 씨가 이제 호화 골프를 즐겼고,
음.
네.
네.
특히 이제 십이 십이 군사쿠데타를 일으켰던 날 호화 만찬을 일으키면서 자숙해야 될 날
네.
네.
만찬을 즐겼다 해서 많은 국민들의 공분을 샀던 거죠.
네.
그래서 전라도 말로 전두환 씨가 매를 스스로 벌고 있는 거죠.
관련, 네.
네.
예, 관련된 지금 화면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공분을 샀는데요.
음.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이거 왜 이렇게 재판이 길어지는 건가?
음.
어, 왜 이러는 걸까요?
음, 실은 이렇게 재판이 길어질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하지 못했죠.
네.
네.
근데 이제 첫 번째는 전두환 씨 측에서 재판을 그 길게 끌고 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제 증인을 청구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재판부의 책임입니다.
네.
네.
재판을 담당했던 판사가 어찌 보면 역사적 그 사건을 담당하는 판사였거든요. 근데 이 판사가 지금 광주학살의 주역이라고 하는 후, 후신 정당이죠.
네. 네.
미래통합당 후보로 국회의원제 선거에 출마하는, 어찌 보면 비상식적인 국민의 법감정이나 상식적인 감정하고는 부합되지 않는 행태를 벌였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재판이 연기되어 왔고, 그나마 이번에 이제 바뀐 재판부 같은 경우는 이번 재판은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속행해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의지를 표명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최근 전두환 씨가 이 팔공위원회에 관여했다는 과거 청와대 문건이 발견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청와대 문건은 어떤 내용들이 있나요?
음, 이번에 이제 공개된 문서는 천구백팔십오 년 문공부 문서입니다. 문공부의 이제 내부 문서인데요. 팔십오 년 당시에 이제 문공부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청와대 대변인의 기능을 했던 이런 이제 부처인데요.
네.
내부 서류에 어, 팔공위원회에서 작업을 했던 광주 리포트를 발간하겠다. 그래서 이제 문공부에서는 이걸 해외 공관
음.
음.
그리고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에게 그 자료를 배포하겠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특히 저 제목에 보시면 각하께 서면 보고 필. 이, 이 이야기는 어떤 의미냐면 전두환에게 이미 보고를 마쳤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광주 사태의 진상을 왜곡하는 보고서를 전두환 씨가 당시 대통령이 보고를 받았다.
네.
그래서 전두환이 오일팔 학살의 가해자인가 아울러서 또 이렇게 왜곡의 당사자였다는 게 확인된 문서죠.
네.
어, 그러면
저 문서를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전두환 씨가.
네, 전두환 씨에게 직접 보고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어, 그렇다면 이 문서가 갖는 의미가 굉장히 크겠네요, 정말로요.
그럼요.
그래서 이 문건은 실은 이제 오일팔 애국 조직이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문서거든요.
음. 음.
네.
저희들이 이제 이천십칠 년 국방부 특조위 과정에서 처음 천구백팔십오 년에 전두환 정권 시기에 오일팔 애국 조직인 팔공위원회가 범정부 차원에서 구성돼서 활동했다. 이 문서까지는 확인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 문서의 활동 결과는 저희가 찾지를 못했죠.
네.
국방부 쪽에서 찾았던 문서는 단 세 건의 문서였는데 이번에 이제 문공부 문서에서 확인됐던 부분들은 이 팔공위원회의 계획에 따라서 실제 광주 리포트가 완성이 됐고 이 보고서를 제 공간, 해외 공간에 배포했다는 것이 확인됐기 때문에 팔공위원회 활동까지도 확인하는 그런 문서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네. 현재로서는 팔공위원회에 누가 참여를 했고 어떤 식으로 활동했는지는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인가요?
지금 이제 참여 주체들까지는 확인이 됐죠.
아.
그러나 그 참여 주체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에 대한 활동 결과를 확인할 수 없는 거죠.
아.
네.
팔공위원회라는 것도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뭐 이번에 새로 출범한 국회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 팔공위원회의 실체를 좀, 예, 어떻게든 좀 파악하고 들여다보는 노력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진상규명 특별법 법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팔 애국조직에 대한 조사, 천구백팔십오 년에 구성된 팔공위원회, 그리고 이 애국조직이 한 번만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천구백팔십팔 년 국회 청문회 과정에서 구성됐던 오일일 연구위원회에 대한 조사까지도 이번 진상규명 특별법에서 법률에 담고 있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조사를 통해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실체적 진실을 규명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래 보입니다.
자, 오일팔 사십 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예, 고 조비오 신부 어, 사자 명예훼손 관련된 것도 우리가 빨리 해결을 해야 되지만 더 많은 것들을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실은 이제 진실규명의 과제가 산적해 있는 거죠.
네.
이번 그 조비오 신부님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의 재판도 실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당시에 헬기 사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둘러싼 진실규명의 다툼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판결은 물론 이제 사법적 심판도 이루어지겠지만 정말 실체적 진실을 규명해서 오일팔의 총체적이고 완전한 진상규명을 통해서 좀 팔십 년 오월 당시 희생됐던 분들에 대한 의무가 좀 필요한 거죠.
네.
네.
자, 돌아가신 이제 고 조비오 신부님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당시에 헬기 사격이 있었다는 것을 지금 어, 어, 증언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조비오 신부님은 일관되게 본인이 팔십 년 오월 당시에 헬기 사격을 목격했다라고 주장하셨고,
네.
음.
이에 반해서 전두환 씨는 이제 사탄을 쓴 뭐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라고 헬기 사격은 존재하지 않았다.
음. 네.
네.
이런 주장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이제 주장의 과정들 속에서 전두환 씨 회고록이 발간이 됐고 이천십칠 년에.
네.
네.
근데 정말 역사적인 진실에 있어서 천우신조죠.
음.
전일빌딩에 헬기 탄흔이 발견되면서 헬기 사격의 실체적 진실이 확인되고 이게 지금 사자 명예훼손 재판까지 연결됐던 결정적 계기가 됐던 거죠.
네. 그, 이 전일빌딩에 있는 탄흔이 헬기에서 기총소사됐다는 것을 증명해 줄 수 있는 분이 따로 있으신가요?
음.
지금 이제 김동완 그 감정, 이게 국과수에서 이제 감정 결과에 따르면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팔십 년 당시에 전일빌딩 십 층보다 높은 건물이 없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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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높은 건물이 없었는데 지금 현재 전일빌딩에 남아있는 탄흔은 지금 전일빌딩보다 위에 있는 데서 하향 사격, 이게 위에서 사격을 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격을 할 수 있는 물리적 주체는 헬기밖에 없다.
네.
네.
그래서 헬기 사격이 입증됐다라는 게 국과수의 감정 결과인 거죠.
네.
네.
국가 차원의 감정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약간 그 이제 얘기를 듣다가, 김희송 교수님 얘기를 듣다가 좀 재밌는 게, 전두환 측에서 증인신문을, 증인을 계속해서 부르고 있다.
음. 음.
네.
네.
어떤, 네.
최근 이제 재판이 좀 전두환 씨 측에서는 어 계속 증인을 불러가지고 실은 저희가 이제 이천십칠 년 저희가 이제 국방부 오일팔 헬기 사격에 관한 특조위에 참여를 했습니다만은 헬기 조종사들이 다 거부를 했거든요.
네. 네.
저희들은 이제 조사 권한도 없었기 때문에 이들을 직접 부를 수도 없었는데 이번 재판정에는 공교롭게 저희 때는 증인 신청을 했던 분들이 다 거부를 했고
네.
네.
실은 이번 이제 조사 과정에서 검찰에서도 이분들을 불렀을 때 나오지 않았는데
네.
네.
재판 과정에 지금 다 스스로 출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전두환 씨의 영향력이지 않을까
네.
어.
음.
싶고 또 하나는 이 과정들 속에서 헬기 조종사들의 증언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들 저는 진실규명의 중요한 어, 하나의 어, 터닝 포인트가 되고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두환 측에서 증인을 불렀으면 전두환 측에 유리한 증언을 하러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들은 오히려 이제 그 증언들을 통해서 전두환 씨에게 불리한, 특히 헬기 사격을 부정하고 있는 어, 이 헬기 조종사들을 비롯해서 이들이 지금 현재 군 기록과도 배치되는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부분들은 사법적 단죄를 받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고 그렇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어, 헬기, 예. 음. 네.
네.
아, 위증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음.
위증에 대한 처벌을 해야죠.
예. 자, 고 조비오 신부님에 대한 재판도 재판입니다만은, 어, 정말 진실규명부터 뭐 행불자, 뭐 그리고 또 암매장건, 어, 발포 명령자가 누군지까지 뭐 밝혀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예. 앞으로 저희가 더 많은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교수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